국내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386명 늘어 나흘째 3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.
또 철저하게 접촉자를 추적하고 선별된 장소에서 검사했으며
병원의 확진 환자는 90여 명, 이 가운데는 중증 환자도 7명이나 있습니다.
사회적 거리두기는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는 계속 지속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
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 있죠. 인류는 언제나 해결책을 찾는다. <laughs> 지금 여기에서 가능한 방법.
최근 코로나19 여파로 정상 개최가 어려워진 전주국제영화제는 국내 최초로 온라인 영화제를 시도했습니다.
전주영화제
사랑해요.